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빠누수탐지입니다. 이번 영상은 조금 특별하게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저희 안 대표님께서 외부 스캔 후 검사를 어떻게 진행할지 브리핑 해주실 겁니다. 자, 그럼 같이 들으러 한번 가보실게요.
자,
일단 부동전이 의심이 가기는 하지만 안에 들어가서 화장실 앵글밸브랑 뭐 안에 뭐 새고 있는 데가 있는지 일단 육안 점검을 해보고 공기압을 걸어보자고요.
자 이제 장비를 챙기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부동전이 문제가 있으면 반응이 빠르겠지.
많이 빠르겠지?
많이 빠르겠지.
또 부동전이 또 다 여기 있네.
동파돼서 터졌거나 만약에
음, 지난, 지난번 거는 부러졌구나.
실내가 누수가 있으면 안에 지금 들어가 보면 어딘가 물이 새는 데가 있겠죠.
네, 물을 거의 다 펐고요.
반응을 한번 보자고요.
네, 여기 담당자분은 오신대요?
안 오신대요. 서울에 계신대요.
아.
나보러 가보래요.
<laughs>
겁나 많이 새네.
네, 반응이 엄청납니다 지금.
계량기를 확인하여 누수 검사를 진행해 줬는데요. 엄청난 양의 누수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처음 탐지 한번 해볼까요? 네, 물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기를 보면 알아. 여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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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잖아.
음, 올라오고 있어요.
그지?
지금 와서 수도 계량기 잠근 거죠?
네.
계속 틀어져 있었죠?
원래 열려 있었고 계량기는 계속 돌아가고 있었고 반응이 바로 오네.
네. 네, 반응이 엄청 빠르네. 물이 차고 있어요 지금.
정말 엄청난 속도로 돌아가고 있는 계량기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우,
뭐야 이거?
물갈기가
네. 오, 뭐야.
공장 내부로 진입한 순간부터 이미 물바다가 시작되었습니다.
바닥이 지금, 바닥에 지금 물이 장난 아니네요.
이거 소리가 나는데? 여기까지 찼네.
봐봐, 어디. 와, 어디서, 어디서 샌 거야?
이렇게 온통 물바다로 만들어버린 원인, 누수 지점을 탐색해보겠습니다.
야, 씨, 깊어지는데?
신발 신고 와야겠다.
예. 다시 들어와, 다시. 빠꾸, 빠꾸. 야, 이거 뭐야? 어디가, 어디가 시작이야? 응.
누수 지점을 찾기 위해 전층을 탐색해보기로 했어요.
지금 위에서 물이 떨어져서 위층을 확인하러 가고 있습니다. 바닥은 깨끗하고.
위치상으로 여기인데?
응. 음, 옥상 방수는 깨끗한 것 같은데.
이 층 올라온 라인을 찾아야 돼.
누수 지점을 금방 찾아냈습니다. 일 층에서 이 층으로 올라가는 냉수배관에서 누수가 발견됐는데요. 거의 폭포수 마냥 쏟아져 내리더라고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작업을 시작해 볼 건데요. 천장 판넬을 작업에 필요한 만큼 제거해줬습니다. 기본료 천삼백사십 원 나오던 공장이 물 사용량 약 십 일 만에 칠백팔십삼 톤이 사용된 사진이에요. 얼마나 놀라셨을지 상상조차 안 가는데요.
나왔습니다.
오케이, 말이. 한번 볼까요?
위치 딱이네.
아, 딱 여기 꺾어진 부분, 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저 가까이서 볼게요.
부속 부분인 거야.
네, 저 부분인 것 같아요. 여기 올라와서 보온재를 깠고요. 요게 지금 밸브인데, 밸브가 지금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이게 지금 어디 연결되어 있는 거냐? 여기 보시면 이 부분에 연결이 돼 있던 건데 쏙 빠졌네요. 이게 그냥 수압을 못 이기고 좋아진 게 뭐 덜 좋아진 건지 쏙 빠졌어요. 자, 에어컨에 연결해서 그 이십일을 십오로 이경을 해서 갔네요. 올라온 건 몰코 배관이고, 이렇게 해서 밸브를 해놨는데 이렇게 해서 밸브가, 밸브가 쏙 빠졌어요. 이렇게 쏙 빠져가지고 그냥 물이 여기서 솟구쳐 올라왔던 거죠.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몰코 배관 결합 불량으로 밸브가 이탈되어 누수가 발생했던 것이었습니다.
지금 무슨 작업 중이에요?
그 물코 배관에 하이디얼 조인트로 이어, 연결해서 에이콘으로 변환할 겁니다. 그래서 밸브로 달아드릴 거예요.
몰코 배관에 하이디얼 조인트를 사용하여 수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하이디얼. 이게 물코 배관에 사용을 해도 되기 때문에 이걸로 사용하면 됩니다. 하이디얼 십오짜리.
어, 아주 짱짱해 보이네요.
이제 여기 고무링이랑 와셔랑 다 있기 때문에
네, 한번 작업을 진행하고 진행한 이후에 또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요즘에 몰코 배관이 시공이 많은가요? 자주 보이네, 몰코 배관이.
물코 배관이 설치가 간편하고 보수도 간편해요.
그리고 내구성도 좋겠어요?
어.
스텐이라.
근데 이렇게 빠질 수가 있어.
아,
제대로 아, 압착을 안 해놓으면은 빠지는 거지.
수리가 진행되고 있는 모습이에요. 작업 장소가 위험하고 협소해서 다리가 후들후들 떨렸답니다. 확실한 결합을 위해서 두 부속을 확실하게 조인 후에 결합 완료 후 배관 연결해줬어요.
연결했으니까 이제 밸브를 털어놓고 검사를 해야 될까요?
그
계량기 검사를?
음, 밸브로 계량기를 열어서, 열어서 여기 새는지 확인해보고 마무리 할게요.
음.
일단은.
가서 제가 계량기를 틀겠습니다.
네.
틀면 어, 그때 밸브를 열어서 다시 한번 밸브 뒤쪽도 확인해 주세요.
네.
이건 또 무슨 일일까요, 여러분? 내부 완료 후 전날 검사 결과 계량기 옆 부동전도 누수가 확인되어서 부동전 제거를 위해 굴착 작업을 시작해줬습니다. 굴착 작업을 진행하는 중에 물이 나와서 고여있는 물이 나오는 거겠지 하고 물을 퍼내는데 몇 시간 동안 계속 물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물 높이가 부속 밑으로 빠져야 하지만 계속된 물 유입 때문에 물이 있는 상태로 어쩔 수 없이 어려운 수리를 진행했습니다. 의뢰인분께서 외부 부동전 관리가 힘들다고 제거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메꾸라 작업으로 진행 도와드리기로 했고요. 이 와중에 물이 쉴 틈 없이 계속해서 나와가지고 대형 펌프까지 동원해 물을 퍼내면서 힘든 작업을 이어갔습니다. 부동전 메꾸라를 마치고 마무리 미장 작업을 진행하는 중입니다.
마무리가 다 돼가나요? 위에다 몰타를 부어서 다시 섞어준 이유가 뭔가요?
내 맘이지.
<laughs> 자, 내 맘인 걸로. 자, 농도가 얼추 맞아지고 있습니다.
내부 외부 작업은 오전 아홉 시에 시작했지만 부동전 마무리는 오후 여섯 시쯤 마치게 되었어요. 부동전 하부에 계속된 물 유입만 없었다면 더 빠르게 마칠 수 있었을 텐데 싶어서 조금 아쉬웠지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시공을 성공적으로 마쳤기 때문에 오히려 더 기분이 좋고 뿌듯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누수 고민이나 피해를 겪고 계신다면 언제든지 아빠누수 탐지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